와, 이거 뭐야? 어떻게 됐죠? 이 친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공룡 발자국 팬케이크.
<laughs> 빨리 해가지고.
하나, 둘, 셋. 안녕 단지. 왜 아무 말도 안 해? 안녕 단지.
안녕, 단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담당자 두 명이서 인사드립니다.
바나나 맛우유를 내 맛대로 즐기는 마이테이스트 이벤트! 백종원 선생님이 알려주신 레시피대로 요 바나나 맛우유로
푸딩도 만들고 쉐이크도 만들고 팬케이크도 만들고 라떼도 만들고 다 만들었죠? 정말 바나나 맛우유의 화려한 변신이 돋보인 레시피들이었습니다.
어떤 게 있었냐면요.
버블티 라떼, 초코잼 바나나 더치베이비, 바나나 커스터드 추러스 샌드, 바나나 라이스 푸딩, 바나나 빙수, 치즈 무스 케이크, 아이스 단지라떼, 커스터드 슈, 뚱바라떼.
와, 정말 대단하네요.
이렇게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어마어마한 경품을 드렸는데요. 그러면은 1등한테는 뭘 드렸느냐? 우선 1등은 이분이었어요.
파이터라는 이 마음
중요하지 않습니다.
1등하신 트윈스토리님은 파이터 김동현의 매미킴TV와 합방 기회를 드렸습니다. 매미킴TV 합방은 아래 댓글 링크에서 참고하세요. 그러나 세상에 어떻게 요리 금손만 있겠습니까? 잘하는 사람만 상 주면 저희 같은 요리 아싸들은 기가 팍 죽는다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본격!
개똥망!
마이테이스트 음식대회! 바나나 맛우유로 만드는 라떼와 쉐이크는 만들기가 되게 쉬웠죠. 근데 난이도가 있는 푸딩과 팬케이크 영역에서는 대참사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SNS에 인증해주신 그 요리들을 저희가 좀 모아봤는데요. 네, 그러면은 첫 번째 요리 한번 같이 보시죠.
<laughs> 와, 이거 근데 <laughs> 와, 이거 뭐야? 어떻게 됐죠? 분명 백종원 선생님 영상에서는 위가 되게 노랗고 예뻤는데 이 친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그니까
<laughs> 저는 이거에 더 깊은 의미와 해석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뭐죠?
이거 보십시오, 이 형상! 이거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다 아는 백두산 아닙니까? 딱 이렇게 딱 웅장하게 서있죠, 그.
아, 그렇게 깊은 뜻이 있다.
맞죠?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근데 여기서 저는 보니까 또 다른 접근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이 사진을 세로로 돌리고 여기에다가 눈이랑 이렇게 수염이랑 이걸 붙이면은 요거 그 포켓몬의 잉어킹이 좀 닮은 것 같은데 닮았어요.
아,
저는 백두산 말씀하신 거 너무 감명 깊어서 그거 좋은데, 네, 그러면은 이 요리의 제목은 백두산 천지푸딩!
백두산 천지. <laughs> 천지푸딩!
이거는 제가 맞춰볼게요. 요거는 망한 게 아니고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이 딱 찰방찰방한 가스오부시 국물에 담긴 계란찜이네. 이거는 맛있죠. 근데 바나나 맛우유로 어떻게 계란찜을 만들었죠?
계란. 이거 푸딩인데요?
아, 푸딩이시구나.
<laughs>
아, 저희가 이 계란찜으로 깜짝 속았네요. 아주 깜찍한 혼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네, 요거는 깜찍한 혼종 계란찜 푸딩으로 가시죠.
아, 오케이. 좋습니다. 요리명 혼종 <laughs>
혼종 깜찍한 혼종 계란찜 푸딩.
깜찍한 혼종 계란찜 푸딩.
이거 팬케이크, 이거 죄송한데 그냥 후라이팬으로 후드려 팬 거 아닌가요? 잠깐만, 마이크 계속 찢었는데.
시끄럽고요.
아, 네. 그러면 요리명은 후라이팬으로 후드려 팬케이크.
짱.
저 이거 제주도에서 본 것 같아요.
옐로우 카페 제주에서 이거 파나요? 또 이상한 소리 하시려고 그러죠.
아, 진짜로 제주도에 있어요. 이게 좀 이제 우람하게 생기고 위에가 이렇게 평평하잖아요.
백두산?
아니요, 성산일출봉이지.
아.
이거 한라산이죠. 제주도에서. 여기 이게 좀 빨갛잖아요?
네.
근데 또 붉은 노을 질 때 성산일출봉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친구분 <laughs> 댓글이 더 웃겨. 지옥의 용암 달걀찜이라고.
이게 솔직히 더 웃긴 것 같은 지옥의 용암 달걀찜.
<laughs> 그러면 이름을 이걸로.
그럼 네, 가시죠.
네. 요리명은 지옥의 용암 달걀찜.
지옥의 용암 달걀찜.
이것도 못하세요?
네, 다음 사진 보실게요. 네, 어떠신가요?
근데 이거는 약간 햄버거 패티 거의 엄마 터치급.
아, 엄마 터치.
<laughs> 근데
그거 엄청 크죠.
맛있는 건 솔직히 무조건 크게 크게 해야죠.
저는 이 커다랗고 두툼한 거를 보니까 그게 생각나더라고요. 그거.
뭐요?
경남 고성에 가면 공룡 발자국 화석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laughs> 네. 요번엔 좀 귀엽게 가래요, 그래도.
네.
그래. 그러면 요리명은?
공룡 발자국 팬케이크.
<laughs> 빨리 해야죠.
<laughs>
이렇게 모아보니까 정말 재밌네요. <laughs>
네. 보기에만 이렇게 좀 개성 넘치고 멋있지 실제로는 참 맛있었겠죠?
맞아요. 바나나 맛 우유가 들어갔는데 당연히 맛있었겠죠.
이분들도 만드느라 고생하시고 또 잘 안 나와서 또 마음고생도 하셨을 테니까 저희가
바나나 맛 우유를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바나나 맛 우유를 하겠습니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름이 왔으니까 실패 확률이 제로인 우리 시원한 바나나 맛 우유 쉐이크 만들어 먹고 끝내도록 하시죠.
좋습니다.
네. 보면은 다 아시겠지만
완성! 그럼 이번 여름도 바나나 맛 우유랑 시원하고 달콤하게 보내세요. 안녕 단지!
안녕 단지. 진짜 맛있다.